아바투르 왜 평타 안 쳐? <laughs> 소신껏 치러 간다.
개빡친다. 이야!
해도 쳐지는구나.
잠깐만.
<laughs>
호이 호이.
잡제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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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
봤어. 여기서
레이저 찌리찌리 맞으면 뒤질 수도 있다. 오, 우메!
개쩔 무배. 알라라라라라.
갖고 가라.
쇼! 나이스.
존나 잘하는데. 아바님 잘 부탁드린대.
첫판입니다. 미안합니다.
<laughs>
아하! 가자!
아바투르 탔어?
가자! 게임 끝내러 가자! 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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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! 깡! <laughs> 지세요.
우와! 도망쳐! 아바투르 도망쳐!
해적 진화물! 어, 너무 살려줘! 아저씨들! 도와주세요! 나이스! 자, 바로 태세를 안에서 같이 패! 같이 패!
상대 아바투르 bottom.
오! <laughs> 이게 클럽이지. <laughs> 빠트로해! <laughs> 미안, 잘못했어.
빨리 도망쳐.
야, 이 개 같은 놈아! 이 쓰레기 같은 놈아!
<laughs>
<laughs>
왔어, 꿈틀이?
어디선가 나타난 아바투르. 지지요. 오! 안돼! 안돼! 뽀록! 아!
형님, 민나!
가고는 있는데.
아! 나 심지어 1억이 없어.
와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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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다섯 개인데! 다섯 개인데! 다섯 개인데! <laughs> 안돼! 안돼! 풀어! 풀어! 뭐해! 안돼!
도망쳐, 빨리!
민나! 민나! 몸으로 막아줘, 민나! 으아!
아니, 씨발!
자, 일단 bottom을 어떻게 해볼게, 내가. 이게 말이다. 혹시 모르니까 지금 빼야겠다. 눈치챈 것 같다. 빨리 쓸어내. 안 돼! 아니, 집 가고 있었는데. <laughs> 다 꿀팔걸.
야, 이 새끼도 많이 싸, 다시 못해.
메디브 존나 웃기네, 진짜.
존나 못하잖아. 걔 왜? 왜?
디아가 2명? 어디 가십니까? <laughs>
야, 족같겠다. 라. 나 안녕.
이동 불가 몇 번 걸리는 거야?
니꺼 타면 되지, 괜찮아.
<laughs> 게임 망했음. 나 어디감? 힐, 쉴드 줌.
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.
별 말씀을.
해줄 뻔.
<laughs> 1대1 뜨고 있는데?
누구?
<laughs>
<laughs>
내 남편의 복수를 해라.
아바투의 유쾌한 모험 간다.
적을 물리쳐라.
안돼! 동물 어딨어? 변신! <laughs> 살았다.
다시 절로 되는 거 아니야, 그럼?
집으로 돌아가죠. 개꿀이네. 덤벼. 맞짱까. 맞짱까. 일로와. 일로와 임마. 맞짱까. 맞짱까. <laughs>
데스나이트님이 아직 모른대.
잠깐만! 왜 여기서 열려? 너 계획이 없는데?
<laughs> 내가 말했다, 얘가.
<laughs> 살려주세요!